송가인이 또 큰 사고를 칠 것 같습니다. 유재석과 함께 특급 콜라보를 준비하고 있어 가요계에 비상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국민가요로 데이트를 칠 것인지 긴급 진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콜라보를 축하하면서 송가인 삼행시 보고 갈게요. 송, 송가인의 특급 콜라보, 이별의 버스 정류장, 가, 가요계 역사에 남을 국민가요 예감, 인, 인정 또 인정, 우리는 열광한다. 지금까지 콜라보로 기억에 남는 노래는 무엇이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남진과 장윤정의 당신이 좋아, 김창완과 아이유의 너의 의미 노래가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콜라보 노래가 생각나십니까? 엠비씨 놀면 뭐하니에서 방송한 송가인과 유산슬의 특급 콜라보 곡명은 어머나, 엄마 아리랑의 윤명성 작곡가 야심작 이별의 버스 정류장입니다. 저는 초대박 예감을 예상해 봅니다. 이별의 버스 정류장 초대박을 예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초특급 하모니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송가인의 특급 가창력과 애절함, 유재석의 노력과 정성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초대박을 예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최고와 최고의 만남이라는 사실입니다. 최고의 가수와 최고의 엠씨가 만난 것 자체가 큰 화제이고 좋은 하모니를 이루어 전국민의 관심사라 국민가요로 탄생하리라 확신합니다. 둘째, 귀에 쏙쏙 들어오는 애절한 가사말입니다. 히트곡의 요소 중에 하나가 귀에 익은 좋은 가사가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사 중에 사랑은 내리고 이별은 태우고 부분이 아주 애절합니다. 셋째, 멜로디가 아주 쉽다는 것입니다. 대중가요의 핵심은 쉽게 따라 부를 수 있는 멜로디가 중요한 문제인데 곡조가 쉬워 누구나 흥얼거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작 전주 부분 명쾌한 리듬도 너무 좋습니다. 넷째, 중독성 있는 후렴구입니다. 히트곡의 공통점은 중요 후렴구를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아모리 파티 노래를 보면 알 수 있죠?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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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렴구가 가슴을 파고듭니다. 다섯째, 스토리가 있는 노래라는 사실입니다. 엠비씨 유산슬의 놀면 뭐하니에서 노래를 만드는 과정부터 세부 내용 모두를 방송하여 노래를 만든 동기, 유산슬의 바이브레이션, 염소 창법 등이 스토리를 엮이면서 국민들의 마음속에 각인되어 멋진 노래로 데이트 국민가요로 남으리라 감히 예상해 봅니다. 이별의 버스 정류장 중요 가사를 살펴보면 추억 속의 슬픈 정류장, 눈물 젖은 버스를 타면 당신이 생각나, 차창 밖에 비가 내리네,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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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결처럼 와서 가장 행복할 때 떠나가나 봐. 사랑은 내리고 이별을 태우고 버스는 달려가네. 이제 남은 콜라보 예상 가수는 누가 있을까요? 방탄소년단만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탑 가수와 국내 탑 가수가 만나면 환상의 노래가 탄생하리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나서 송가인은 글로벌로 진출하여 전통가요의 우수성을 세계 만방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송가인 댄스로 물리칩시다. 송가인 가수가 감염병 예방수칙 잘 지키라고 격려 메시지 주네요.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잘 하시고 계시죠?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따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삼 분 아재 유머와 유한도전을 운영하는 꿈꾸세 채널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